버스가 두 시에 내려가 버렸어. 이제 네 시에 차가 있거든요. 두 시간을 기다리니 걸어갈랍니다. 불국사까지 이 점 이 킬로미터. 저번에도 걸어갔잖아. 조금만 걸음만 빨랐어도 두 시 차를 탔을 낀데 내가 워낙 걸음이 늦다 보니까 에이, 그래도 기다리니 걸어가자. 내리막길인데 뭐 한 시간 이상 더 걸리겠나. 걸어서 내려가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불국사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갈만하잖아. 다운이니까. 나를 가볍게 출발해가네요. 내 차 간격이 한 시간만 돼도 기다리겠는데 두 시간이니까 아, 너무 길어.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네. 이제 일 킬로미터밖에 못 왔나. 토함산 이 점 사 킬로미터, 불국사 일 점 이 킬로미터. 노래하는 숲. 아, 드디어 다 걸어 내렸다. 아직 버스 타려고 하면 한 시간이나 있어야 돼. 그래, 잘 내려왔지. 토함산이 삼 점 육 킬로미터야.
자, 불국사까지 하산을 했습니다. 내려다 보니까 네? 도착을 하게 됐네요. 세계유산 불국사 관음송입니다. 석굴암 입구 매표소에서 여기 불국사까지 오십 분 소요됐네요. 이 점 이 킬로미터에 엄청 빨리 안 가지만 네 걸음으로. 자, 천왕문이 있죠. 사대 천왕, 동방지국천왕, 서방강목천왕, 남방정장천왕, 북방다문천왕이 계시죠. 자, 천왕문. 자, 예를 드리고, 예.
무병장수하고 애국을 채운다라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한자로 돼 있잖아요. 이거 다 어떻게 읽어?
자, 동방
한자로 되는데 어떻게 읽는 것보다는 무병장수하고
지국천왕 좌측에, 우측이 남방 정장천왕,
돼요. 그러면 읽은 거랑 똑같다 그래요.
좌측이 북방 다문천왕,
깨끗한 정자에 이 정자, 깨끗하고
왼쪽이 서방 강목천왕입니다.
합니다.
불국사의 하이라이트죠. 백운교와 청운교, 그리고 자하문.
되었습니다.
자, 아주 옛날에는 이 밑으로 물이 흘렀다 그랬죠.
네, 등락에 봤어요. 자전거도, 자전거도 없던 시절인데 어떻게 가봐요? 못 가봤는데 부처님 나라고 일곱 개 고백길을 지나라. 그럼 부처님 나라 갈 수 있다라고 한자로 써져 있어요. 구름길을 지나고 백운교, 청운교.
자하문.
긁어서 만들다 그레이지의 그레이 공법 사진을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긁어서 만들다 그레이지.
초등학교 때 여기 수학여행 와가지고요. 여기 앉아가지고 사진 찍었어.
네, 긁어서 만들다 그레이지 찾아보세요.
아, 참.
이성처럼 올려놨어요.
그 생각이 나네.
되게 많잖아요. 여기 지금
아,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여러분들 신라는요, 몇 년 전에 큰 지진이 있었나 봐요.
청운교 및 백운교.
칠십오 년에 신라의 지진이 너무 크게 일어나서 지하 일 층에 사는데 집들이 무너지고 거기에 묻었다라는 기록이 있어요. 이렇게 큰 지진이 일어나면 걔네들이 이 집으로 쏟아냈어요. 이걸 우리가 석굴암만 올렸었어요. 왜냐면 이거 다 복원됐으니까. 지금이 유네스코에서 그 글자를 쓰고 있다.
우경루죠.
땅나라, 다리 위에 있는 하늘나라. 그래서 다리 글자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조금만 지켜주시면 제가 꽃 하나 소나무로
연화교 및 칠보교. 위쪽 팔 단이 칠보교고 아래쪽 십 단이 연화교라 해놨네. 연화교, 칠보교. 음. 당간지주가 저렇게 있고요. 열여섯 단이 청운교고 아래 열여덟 단이 백운교 이렇게. 석가 다보탑으로 이동 중입니다.
깨달았더니 부처가 될 것이다. 그때 그분은 자기는 어떻게 부처가 되었는지 조사를 받으면서 설법을 할 것이야. 근데 그 이야기가 처음 듣는 이야기다 보니까 우리에게 별빛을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시키는 것이다. 제가 손가락에 여러분들은 제자들 여기가 인도의 엄청난 바위
뭐그 용이 두 마리가 저렇게
이, 구, 아, 나, 옳지, 삼, 일, 사, 오, 어, 그쵸? 아까 맞췄어요. 불고기, 구, 구, 콘, 그렇죠, 콘. 자, 여러분, 속에서 탑이 하나 솟아올라서 빙글빙글 돌면서 사람처럼 막 맞다. 사오정 맞다. 팔팔 올림픽을 외워야 된다.
다보탑.
하고 있으면 요거 엄마한테 맞지 말고.
저 밖에는지 사자상인지 저게
자, 그리고 그 옆에서 바보
위에 네 구퉁에 한 마리씩 있어 다섯 마리 있다 그랬었던데 한 마리가 없었다 그러더라고.
여러분 따라하세요. 부처님. 여러분들 시키는 대로 하면 깨달음 얻을 석가, 석굴암도 만들고 불국사 거 어때요? 깨끗하게 닦아서 부처님하고 불국사가 상의해서 노자를 갖다 놨어요.
석가탑, 다보탑.
여러분 이 노자가
저 해소사는 네 마리라 그러네요.
무슨 사자예요? 아, 사자 이거 다 알았다, 그죠?
잃어버린 사자 세 마리 중에 차하고 확인할 길이 없어요. 이게 다 누가 써놨냐면 일제강점기 천구백이십구 년도에 동아일보에다가 홍길동이 소설가가 다 써놨어요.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저기 다 맞거든요. 분명히 저기 있다고 한다. 일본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필요가 없어요. 그 뭐가 나오는지 몰라요.
자하문에서 바라본 청운교, 백운교. 자하문. 중앙에 본존님이고요. 우측에 미륵보살, 좌측에 제하갈라보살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게 대웅전 뒤에 무설전입니다. 비로전, 비로전,
Look at all those hands. Her name is uh, Avalokiteshvara.
관음전, 비로전, 경주 불국사 사리탑. 누구의 사리탑인지는 분명하지 않다고 하네요. 나한전, 십육 나한을 보실까요? 여기도 무슨 건물 있으면 되죠. 주주들이 남아있네요. 후원, 극락전, 극락전.
왜 여기 있어?
양문. 자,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대웅전이고, 대웅전 앞에 석가탑, 다보탑 있죠. 여기는 극락전이고요. 이제 내려갑니다. 불교 미술관이네. 불국다원도 있고요. 총각이죠. 자, 이제 하산하랍니다. 예. 잘 보고 갑니다. 예. 나가는 거. 자, 일주문 정문으로 들어왔죠. 후문, 불이문 쪽으로 갑니다. 버스를 타려면 이렇게 가면 돼. 자, 불국사를 눈에 담고요. 지금 불이문 후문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아, 충전을 하는데도 막 금방 떨어져. 불국사 복원기념비네. 나가는 거. 불이문 후문 매표소 상가 주차장 가는 길로. 아, 버스 하차했던 지점까지 왔습니다. 신경주역에서 칠백 번 버스를 타고 하차했던 곳입니다. 이거 반대편에서 분명히 타야 가겠지.
그래서 그랬는데 받았는데 뭘 그래서 그랬는데 받았는데 뭘.
칠백 번 버스가 왔습니다.
Go to the Gyeongju City.
아, 경주 여행 잘하고 경주역으로 왔습니다. 여섯 시 차 얼추 맞아 떨어졌다. 오늘 여행 잘했어요.
삼 번, 칠 번 홈이 태화강이네. 아, 계단 너무 많이 올라간다, 야. 엘리베이터 지금. 아, 삼 번 홈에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이, 참.
하고 해야 되는데
보고.